아 근데 저쪽에 뚜뚜형 있어가지고 보나마나 저기서 책장 같은 거 작업을 다 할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최대한 방어하면서 최소 인원만 저쪽으로 보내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그래도 다이아 세트는 어느 정도 모여있네? 문제는 인챈트가 안 돼 있어서 문제지.
레벨이 없어서.
아 용왕님이 레벨 좀 안 주시나?
한편아 왜 안 와? 이상하네, 왜 안 오지?
제황님이 잘해주세요.
그만 좀 질척거려.
뭐지?
저 대화 좀 하고 올게요. 씨엔님이 저 죽이려고 해가지고. <laughs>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황님.
네.
아니 정문에 있는데 아끼는 동생 데리러 왔습니다.
아, 얘 좀 데려가요.
어? 아, 제황님, 저 그래도 한 가족처럼 대해주셨잖아요.
너무 질척거려요 얘.
제황님 저 가는데 마중 안 나와주시네.
여기 다
다 나와 있는데 혼자 안 나온 거예요.
아니 얘 자꾸 내 옆에 있어. 야 빨리 가.
아 그런 말 하죠. 아니 누나.
아 맞아, 진짜 계속 연빈이 옆에 있었어요.
연비야, 너가 이해해라.
아 진짜 제가 맞네.
나도 모르겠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저는...
야 일단 빨리 와 그럼.
제발 질척거리지 마.
또
제발 그런 것 좀 하지 마.
됐다.
제발 데려가요. 아 들어가시죠.
가자 가자.
선생님들, 저 H입니다. 제황님 따라오시죠.
어? 왜죠?
제가 명분이 있으면 배신을 하겠다고 했죠.
아 설마.
전 저번 화에 전쟁을 하고 싶었습니다. 멍청한 상사 밑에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나 솔직히 말해, 아 잠깐만요. 아 혹시
잠깐만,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잠깐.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혹시 물갈퀴신가요?
예. 저쪽 전략 다 알려드릴게요. 저쪽 주민의 물갈퀴 있어요. 그래서 시민들 다 물갈퀴야.
맞네. 그럼 내가 한 말이
우리 거 그냥 막 들어올 수 있나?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하면은 못 잡아요.
저희 방어 작전으로 가잖아요. 무조건 저 선제 공격해야 돼.
아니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H님이 처음에 배신한다 했을 때 나 그거 안 믿었거든요 솔직히.
원래 저 같은 캐릭터가 배신하면 절대 몰라요.
아니 근데 우리 멤버들하고 H님도 다 관종이라 가지고 하려면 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
<laughs> 맞아. 나 관심 너무 좋아. 아 오늘 주인공 난가? 나 시인이 주인공 됐을 때 너무 부러웠거든. 아 그거 배신하는 거 보면서 얼마나 부러웠는지.
아 근데 그림을 진짜 잘 그리긴 해 그 양반이. 아니 근데 뭘 준비해 오셨길래?
요 상자 열어보시죠.
어? 이거 털은 거?
뭐지?
어? 어? 상자가 아닌가?
저기요?
<laughs> 잠깐만요.
어? 함정인가?
어 뭐지?
어?
어?
이렇게 왕을 잡는 건가?
어? 잠깐만. 어?
여기 안에 상자 하나 있다.
저 상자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이거 어? 어?
자네.
어?
어? 잠깐만. 어? 좀 사고 쳤는데요? <laughs> 사고 쳤.
아니 스파이가 그렇게 부럽다면서 스파이 짓을 알아봤는데 뭔가 이상한데?
아, 잠깐만, 여기 왔는데? 어, 아닌데?
모자란 스파이.
아니야, 나 진짜 가져왔어. 어디 갔어? 나 다이아 반 세트 훔쳐왔는데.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여기 없네요.
아, 이 배가 아닌가?
<laughs> 다른 배인가?
다른 배인가? 이 배가 아닌가? 어딨어? 나 몰라. 나 어딨어?
아, 그거 우리 백성이 찾았다고 지금 채팅에 썼네요.
아이씨.
아니, 그걸 또 털었네, 우리 백성.
야, 언제 털었대?
야, 다시 넣어놔. 다시 편집할 거야. 다시 넣어놔. 걔 멋있게 준비했단 말이야. 다시 갖고 와. 나 진짜 멋있게 이 상자를 보십시오 이러면서 준비했단 말이야.
자, 여러분들 여기는 편집이 들어갈 겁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로 연기를 하면 됩니다. 잠깐만, 내가 이 이야기에서 이제 편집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이 상자를 보시죠.
뭐 있어요? 아니 뭐야, 진짜였네 이 사람. 다이아 훔쳐온다는 거. <laughs> 말이 꼬이네.
그림이 안 살잖아. 이거 아니란 말이야. 이거 아니야. 나 여기서 이렇게 해서 눈 고개 숙이고 딱 바뀌는 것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아닌데.
그림이 안 살았어.
뭐 암튼 뭐 스파이 짓은 하셨네요. 아, 좀 그림이 이상하게 됐는데 이상하다.
그래서 전략을 지금 들어야 돼요.
아니 우리도 그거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니 사실 전력으로만 따지면은 지금 전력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쪽 나라랑. 그래서 이게 방어하는 사람들은 계속 방어하고, 그리고 별동대를 꾸려가지고 국보만 빨리 칠 수 있게 하는 전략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H님 혹시 그쪽에 국보가 어떤 식으로 배치가 돼 있어요?
그게 맞아요. 흑요석 한 겹에다가 주위에 다 소울 샌드로 위로 올리고, 소울 샌드 부시면은 그 밑에 그거 있어요. 빨아들이는 거. 마그마.
그러면 H님이 우리 땅굴 그 이어지는 경로쯤에다가 미리 소울 샌드랑 마그마 블록 몇 개 부셔놓는 거 어때요? 그러면 침투하기도 편할 거 아니야. 미리 흑요석도 2개, 3개 정도 우리가 들어갈 공간에 부시는 거지.
아, 오케이. 그러면 제가 땅을 파고 있을게요.
아, 그럼 부셔놓고 딱 이제 전쟁이 시작될 쯤에 아, 그럼 나는 나가서 저쪽 싸우겠다 하고 이쪽 와가지고 딱 바뀌는 거지, 노란색으로.
땅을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진짜.
그리고 끝나고선 뭐야, 너 왜 주황색이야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그치. 야, 이거 그림 좋다.
아, 개 멋있을 것 같아.
그림 좋다.
와.
아, 존나 멋있을 것 같아.
아까 그거 이미지 세탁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한 3명 정도 국보 안으로 침투해서 그 흑요석으로 들어오는 길을 막아버리자.
그러면은 제가 그쪽 경계하고 있는다고 할게요.
네네네. 좀 그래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준비되면은 그걸로 말해주세요. 귓속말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World border 쪽에다가 벽을 설치한다고? 아, 인간들. 이거 뚜뚜 형님과의 전쟁에서 이제 배운 거야. World border 뚫리는 거 방지하려고.
그지.
아니 저게 뭐야? 봐봐, 저게 경비초소 있어. 심지어 뒷산으로 넘어오는 것도 얘네들 막고 있네. 아니 그 개발할 시간 동안에 이 성벽을 쌓을 여력이 있었다고?
그니까. 아니, 저기에 빗소리가 진짜 손이 너무 빨라.
독한 인간들 진짜.
제왕국 인어 백성들은 들으라. 현 시간부로 이 바닷속을 전시 상황으로 규정한다. 간악한 제왕국의 군사들은 회가 되어라.
흑요석 뚫어둠.
네, 이제 슬슬 준비하세요. H님한테 귀 닫았어요. 지금 국보 주변에 있는 흑요석 뚫어놨다고 하거든요.
그 H입니다.
네네네.
지금 다 뚫어놨고 바로 칠 수 있거든요.
별동대 3명 정도 가가지고 바로 칠게요.
모래섬으로 와, 모래섬.
별동대 3명 가고 라미랑 한 명 더 붙어가지고 옆에서 와리가리 해주세요.
흑요석 일단 다 챙겨갈게요. 어차피 전쟁이니까 이제.
그리고 나 팀 받아줘야 돼.
아, 지금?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얘 우리 집 와가지고 나 때리는데?
야, 그래도 뚜뚜님한테 얘라니.
예.
어, 뭐야, 뚜뚜님이었네?
예.
아까 전에 나 끝나기 전에 다른 사람 봤는데?
예. 별동대 먼저 조용히 나가세요.
일단 우리 새길로 빠져나가요. 아, 지금 성벽주도 지키는 인원 있다. 일단 저는 빠져나갈게요.
이거 어떻게든 우리가 막아볼 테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조졌다, 조졌다. 들켰음, 들켰음. 와, 미친 개빨라. 무빙 무빙. 와, 진짜 개 아프네.
거기 뭐, 아예 못 나옴?
누군가 좀 시선을 끌어줘야 되는데. 와, 지금 완전 포위됐어. 잠깐만, 배 만들고 나가야겠다.
우리 집에 들어와요.
일단 여러분들 저쪽 국보 안에만 못 들어가게 해요. 일단 어떻게든 블록으로 다 막아. <laughs> 오, 개 무서워. 미쳤나봐. 아, 근데 얘네들 시선을 어떻게 뺐지? 아, 진짜 개 아프네. 얘를 지금 안 보죠? 지금 없는 것 같은데?
국보 때리고 있다는데?
지금 저 나왔어요.
진짜 개 때리면 돼.
아, 잠깐만, 한 명 들켰어요.
국보 때려야 지금 밑에 들어가 있어 사람들.
어우, 진짜 개 아프다.
지옥문 안 뺐어? 지옥문으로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 체력이 너무 없다. 지금 저쪽으로 나가려 하는데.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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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일단 저 혼자 왔어요. 지금 저희 백성이 뚫으려고 하는데 다 포위해가지고 계속 나오는 저쪽 걸리고 있거든요.
이거 제가 볼 때 저랑 제황님 둘이서만 공격하고 나머지 다 수비.
그게 낫겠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지금 노란 팀 근처에요.
그 모래섬으로 와요. 모래섬으로.
밑에 싹 다 팠네. 와.
밑에 봤어.
팀 초대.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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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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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들어갈 수 있나?
물 빼버릴 수 있나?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나 나가졌어.
들어올 수 있어요? 아니면 나 혼자 때려?
혼자 때려, 혼자 때려.
이거 흑요석 막을게요. 자, 때립니다.
어, 노란 팀이다.
우리 코어 괜찮나요? 우리 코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맞는다, 맞는다.
뭐라고? 우리 코어가 어떻게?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우리 코어가 어떻게?
저기서 땅굴 뚫었습니다. 이거 캐야 돼.
야, 이거 소울 샌드 때문에 접근이 안 됩니다 이거.
아, 치는 거 들켰다.
치는 거 들켰어?
어, 치는 게 들키듯.
어디 스펀지 우리 있었는데 스펀지도 지금 없고 상자에.
어? 이거 차라리 광클이 낫겠는데?
저 두 명 들어갔다. 와, 이거 깨지는 소리 봐.
야, 미쳤어! 야, 망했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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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열어 빨리!
일단 6,500선 돌파했어요. 1,000 깎았어요. 지금 얘네들 흑요석에 막혀가지고 저 지금 못 뚫고 있거든요. 6,000선 돌파.
확인. 이기자, 이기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기자.
야, 물 빼버릴게.
아, 죽었어. 5,800까지 깎았어요.
나도 다시 가는 중.
저 다시 갑니다. 쫓아오는 사람 없어요. 아, 문제는 흑요석이 없어요 지금.
저 캐면은 흑요석 나오잖아.
네, H님이 막아주셔야 돼요.
아, 되려나? 속도가? 아니, 저쪽 팀 내 이름 주황색인 거 몰라.
<laughs> 왜 몰라?
마주쳤는데 그냥 H님이네 하고 지나감.
H님 합류. 여기 왔어요. 라미님 지금 들고 있는 무기 없죠?
없어요. 그래서 몸빵이라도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야, 비켜봐.
H님 같이 가.
아.
<laughs> 연빈이 진정 진정.
너무 화났어.
너무 화났어.
연빈이 진정. 연빈이 진정 진정.
너무 화났어.
얘들아 정신 차려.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 과몰입 니은, 과몰입 니은. 일단 고개 숙여, 고개 숙여, 고개 숙여.
아이고.
바로 옆에 빛솔님 있는데?
아, 설마.
몰라.
지금 소울 샌드 설치하는 소리 난다.
캔다. 빛솔 있어, 빛솔 있어, 빛솔 있어. 아, 들켰다.
<laughs> 아, 들켰다. 아, 들켰다. 들켰다.
내가 막을게.
야, 와, 진짜 개쎄. 와, 저길 막네.
개쎄. 잠깐만, 아, 나 들킨다 그러면 이러면.
야, 들켰어, 들켰어. 아.
여기서 시프트 누르고 위를 보면서.
자, 여기 다 숨어 있었어. 자, 이거 뭐야 이거? 이것들 뭐야?
왜?
어디?
어? 청새치 배신했어!
뭐야?
와, 이 나쁜 자식 이거.
청새치 배신했어!
아, 이거 막았네. 아, 우리 들어가는
아, 막았네. 아.
아하. 이거 다시 못 뚫죠 저기.
지금 뚫으려면 CN이랑 저 둘 죽여야 돼요.
아, 배신 잘못했네. 아.
<laughs> 이런 식으로.
아, 배신 잘못했네.
야, 이거 아니 그래도 그림은 괜찮게 나왔어요. <laughs> 아우, 어우 씨, 개 아파. 이리 와.
무슨 하지 않는데.
아, 깨졌다.
아이고.
아이고, 왕이 못나서 미안하다.
그래도 잘 싸웠다. 이거 어쩔 수 없었어.
그래도 나 덕분에 밸런스 좀 맞았다. 인정?
아,
인정, 인정. 야, 그래도 2000 깎았다. 2000 깎았어.
어쩔 수 없어.
아, 빗솔님이 그게 안 지키고 <laughs> 끝났어.
우리가 없었잖아.
그만 때려. <laughs> 아, 배신자 처단인가? <laughs>
지금 한팬이랑 둘이 바뀐 거 아니야.
나 청새치랑 눈 마주쳤을 때 순간 아, 청새치네? 이러고 넘어갔는데 이름표를 보니까 주황색인 거야. 그래서.
그리고 뒤에 내가 있어. <laughs> <laughs> 뒤에 저랑 알라미님 계셔가지고.
뭐지 왜 이름표가 주황색이지 하고 한번 따라가 봤는데 <laughs> 뒤에 다 있어.
아니 솔직히 빛솔님 거기 안 지켰으면은 저희 또 거기 안에 들어가서 계속 패고 있었을 거거든요.
국보 한 4,000대까지는 거의 비슷했어.
네, 그 시점에 땅굴로 2차 진입을 했는데 딱 그때 빗솔님한테 눈 마주쳐가지고.
아, 까비.
야, 거기서 이제 청새치 H의 배신이 밝혀지면서 잠깐 얘 어딨어 근데 일로 와.
일단 청새치 대가리 받고 나머지 집합.
일로 와봐. H 어디 있는데 일로 와봐.
아니 난 CN이가 부러웠단 말이야. 나도 썸네일 하고 싶었단 말이야. 나도 썸네일에 이렇게 멋있게 나오고 싶었는데.
아 괜찮아, 우리 쪽 썸네일에 멋있게 나오면 돼.
혹시 자네 그 K 드라마에서 나온 김치 싸대기라고 들어봤나? 빵 싸대기.
내가 미안하다.
아 배신 잘못했네. 아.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멋있어지고 싶었나봐. 하지만 오늘도 빛났던 시파이의 땅굴이 있었으니.
에헴. 아 부러워 진짜.
그냥 저 사람은 천상 스파이야 그냥. 믿을 수가 없어 그냥.
천상 스파이라뇨.
그냥 평생 배신만 하고 살아라.
이 사람이 말이야.
와. 이야.
아들 일렬로 숙이거라.
어디 패왕국의 주민들이 고개를 빳빳이 드느냐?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허리 숙이거라 허리.
넌 나와.
괜찮아, 그래도 꼴찌는 면했어.
어? 두 번 졌네.
뚜뚜형 살려준대. 아니야. 잘못했어요.
죽어.
다 찍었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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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하여 H는 평생 청새치로 사는 저주를 받게 되는데.
뭐야 이거 청새치 H 캐릭터 서사였냐고.
결국엔 자기 캐릭터 만들기였네.
완벽했다.
아 후련하다.
저도 안 켰어요.
어머야.
뭐야?
아니 제황님 목소리가 달라졌어요.
나나 2D를 보내는 게 맞긴 한데.
아 이모님은 아니세요.
저희가 빌려온 거예요. 케빈 가서.
야 팔딱교 이름으로 저 돌고래 처단해라.
가자 얘들아 공격이다.
어떻게 할 거야 관리?
근데 그건
황제님 친구 데려왔어요. 야마!
소가 빨리빨리 안 자라더라고요 애들이.
아 그 애들 동해 안 불러주셨죠?
너 몇 살이야?
턴 30살이다.
남의 국가의 국보를 초인종 취급했다는 게 나는 용납이가 안 돼요.
용납이는 어떤 친구죠?
제황님 길을 잃었어요.
어라?
여기가 어디지?
이름을 정해보는 거 어떨까요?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준 엘더 가디언을 위하여.
엘가짱.